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대구 중구에서 일, 이 개월 내 신고가 거래된 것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서구 리치타운 십삼억에 거래가 됐거든요. 같은 날 구억 원의 거래가 있었는데 십삼억 원 거래가 있었습니다. 어, 조금 이따 살펴보고요. 동인 시티타운 시월 이십이일 이십육 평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서구 리치타운이 좀 특이해서 제가 일단 십일월 달에 중구에서 거래 신고된 아파트를 다 확인해 보면 중구에서 지금 오늘자까지 거래 신고된 아파트 건수는 일곱 건입니다. 자, 그런데 서구 리치타운을 보시게 되면 십일월 이십오일 날 두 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건은 구억이고요. 또 한 건은 십삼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직거래라고 되어 있죠. 증여는 아닌 것 같은데 직거래가 지금 같은 날 팔 층은 구억에 삼 층은 십삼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일단 정보를 부동산 정보 통합 열람에서 <clears throat> 일단 지목을 확인해 봤습니다. 여기가 물론 지목은 당연히 대지죠. 그런데 어, 상대 보호구역인데 중심 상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서구리치타운이 이천칠 년 칠월 이십일 사용 승인일인데 가격이 급등하고 지금 이런 거래를 보이고 있다. 여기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허위거래, 뭐 자전거래 이런 얘기를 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얘가 다시 음, 거래 해제가 되는지도 지켜보겠습니다만 십삼억에 직거래가 됐다. 여기에 뭔가 지금 보상을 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중구 십일월 일단 거래 내역을 보시면 까치 삼십삼 제곱미터 일억 이천이백, 인터불고 코아시스 이십육 제곱미터 일억, 서구리치타운 구억에, 구억에 하나, 십삼억에 하나 거래가 있었고요. 어, 동인 태평 칠십팔 사십육 제곱미터 일억 오천, 대구역 센트럴자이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억 천오백, 오십구 제곱미터는 사억 팔천에 지금 십일월 신고가 거래가 되어져 있습니다. 요 서구리치타운 십삼억 거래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트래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